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31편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이워십 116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31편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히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몰라주는 많은 사람들로 인하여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답답한 마음의 주변을 돌아보면 마음 털어놓을 곳 없어서 그 마음이 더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그 공격과 비난에 우리의 마음이 힘들고 또 그 마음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필요와 또 두려움으로 휩싸여 어디 하나 쉼을 누리지 못하는 그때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어디에 피할 길을 찾으십니까? 스페인의 투우 경기를 보면요, 투우장에 이제 경기를 위해서 소가 한 마리 들어옵니다. 그 소가 넓은 경기장을 한 바퀴 둘러보면서 자신이 쉴 수 있는 곳, 자신이 머무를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찾는다고 해요. 그리고 열심히 싸움을 하다가 탈진 직전에 너무나 지쳐서 죽음을 예감하면 그곳으로 이동하여 숨을 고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후의 일전을 마지막 한 번의 힘을 준비하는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 소가 찾는 쉬는 장소를 스페인어로 케렌시아라고 부릅니다. 케렌시아는 안식처, 피난처라는 뜻이겠죠. 동물조차도 힘든 순간에 죽음의 위기 앞에서 그렇게 피난처를 찾게 되는데 하물며 사람에게 더욱더 진정한 안식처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다윗에게 케렌시아는 단 하나였습니다. 오늘의 말씀 1절을 보시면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합니다 라고 다윗의 케렌시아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을 보면 하나님께 도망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오늘의 다윗의 고백은 도망이 아니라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수많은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고 그때마다 건져주시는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였기에 어려움이 닥쳐왔을 때, 관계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세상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는 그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다윗의 케렌시아는 하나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도 물질도 권력도 명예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다윗의 방향성의 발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위기 앞에 다른 곳으로 흔들리지 않고 언제나 다윗은 하나님께 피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기도란 세상에서 지쳤을 때, 세상에서 오해받고 세상에서 억눌림 받을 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영적인 공간, 즉 다윗의 영적 케렌시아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존전이었던 것이지요. 오늘 시편 31편 1절에서 5절까지의 다윗의 기도를 살펴보면 1절부터 3절까지는 다윗의 간절한 기도가 곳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여 나를 건지소서, 견고한 바위가 되어 주소서, 산성이 되어 주시옵소서, 나를 인도하시고 내 삶을 지도하여 주옵소서. 얼핏 보면 이렇게 읽힙니다. 다윗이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움직이셨구나. 하나님이 우리가 더 울어야 움직이시는 분이구나 라고 때로는 우리가 이것을 읽혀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다윗의 간구를 잘못 이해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에만 들어주실 거야 라고 오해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은 원래 그럴 뜻이 없는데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억지로 마음을 움직이시고 우리를 억지로 건져주시고 우리의 간청에 의해서 인도하시는 분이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매우 위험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무거운 돌 하나도 움직일 수 없는 존재인데 어찌 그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옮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뭘 어떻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뜻대로 움직일 수 있게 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기도가 가진 의미 중에 하나일 뿐 본질적인 역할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하나님을 설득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고 억지로 우리의 뜻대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면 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일까요? 왜 이렇게 아침에 일찍 나와서 추운 것을 뚫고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야 하는 것일까요? 저는 눈이 어렸을 때부터 나빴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안경을 썼는데요. 세상을 볼 때 문제가 없었습니다. 칠판을 봐도 사물을 봐도 그냥 그저 보였습니다. 그런데 초등학교 1학년 때 신체 검사를 받는데 선생님이 부모님을 부르셔서 안과를 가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서 갔던 안과에서 시력이 떨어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예전에는 안과에서 안경을 해줬습니다. 그 큰 잠자리 안경을 첫 번째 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안경을 쓰는 순간 저는 놀랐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밝고 선명하게 보이는지 몰랐다는 것이죠. 안경을 쓰지 않았을 때는 그 사물이 흐릿한지 선명한지를 몰랐는데 안경을 썼을 때 이 세상이 너무나 선명해지게 되다 보니 안경을 쓰기 전에는 내가 흐린 삶을 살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가 이 안경과도 같습니다. 절대로 우리를 건져주지 않고 산성이 되어주지 않고 인도해 주시지 않는 괴박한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도 이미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산성이 되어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겠다 작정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지칠 때, 우리의 시선이 흐트러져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라고 기도하는 우리의 시선 가운데 끊임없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나는 여기 원래 있었다. 너희를 위하여 길을 만들고 있었고 너희가 이곳에 오기를 나는 기다리고 있었고 지금도 수많은 세상의 악으로부터 너희를 보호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옮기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원래 계시고 나를 위해서 다가오시고 나를 위해 애쓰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힘, 우리의 시선이 흐트러졌던 것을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등지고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누리지 못한 채 살아가던 우리를 돌려 세우는 순간입니다. 간절히 기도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게 되고 이전부터 충만하게 베풀어지고 있던 그 은혜를 비로소 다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기도는 하나님을 돌리는 도구가 아니라 나를 돌려 세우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세상 속에 치여 기억하지 못하고 떠올리지 못했던 지금까지의 은혜, 함께 하셨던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의 크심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에 원래 그렇게 그 자리에서 능력 많으시고 사랑 많으신 하나님의 얼굴을 떠올려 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시편 31편 다윗이 그러한 경험을 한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지치고 힘들고 넘어지고 쓰러졌지만 모든 것을 내려놓고 탈진하는 순간에도 하나님께 피하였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바꾸기 위해 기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답답한 마음, 희망하고 소망하고 바라는 마음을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을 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의 시선을 2절과 4절에서 비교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2절을 보시면 <coughs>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라고 간구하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의 산성과 바위가 되어 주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던 중에 4절의 말씀을 보시면 확신에 차서 말하는 것입니다. 주는 나의 산성이시다. 주님은 나의 산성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5절의 말씀을 가면 이렇게 말하죠. 내가 나의 영을 주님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정말 피난처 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만났을 때 주님, 나의 삶, 나의 인생, 나의 가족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라고 하는 내어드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투우장의 케렌시아처럼 누구에게나 마음 숨길 곳, 마음 내려놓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 자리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그 피난처를 잘못 찾을 때가 있죠. 술, 관계, 중독, 도박, 일, 감정적 도피, 이러한 것들은 결국 공허와 상처만 남기게 됩니다. 다윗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피난처 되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다. 내가 그 주님께 피할 것이다. 그는 하나님을 케렌시아로 삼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움직이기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함입니다.
기도할 때 비로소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반석이시구나. 하나님은 이미 나의 산성이셨구나. 그리고 지금도 나를 지키시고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구나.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의 생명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나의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나의 자녀들을 주님에게 맡겨드립니다. 이 고백은 포기가 아닙니다. 확신에 찬 신뢰의 고백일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향합시다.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 피합시다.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옵소서. 내가 기도할 때 들으시고 나의 눈을 밝히사 지금까지 주셨던 은혜의 하나님을 발견하여 믿음으로 내 삶을 주님께 던져내는 믿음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복된 믿음의 하루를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